저는 오늘 센부스 종유동굴에 방문했습니다. 히라오다이 카르스트 대지에 있다 보니 동굴을 찾아가는 길에 보이는 경치가 엄청 멋있었습니다. 센부스 종유동굴은 일본 최대 규모로 일본의 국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동굴 내부는 조명시설이 있는 900m 부근까지 둘러볼 수 있습니다. 480m가량 걸어 들어가면 이후부터는 지하수가 흐르는 동굴을 걸어가야 하는데요. 편안한 여름 신발을 신고 방문하거나 동굴 입구에서 크록스를 대여할 수가 있습니다. 지하수가 흐르는 동굴을 걷다 보니 모험을 떠난 듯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